오늘 본문에는 바디매오라고 하는 사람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이름을 언급한다라는 것, 성경에서 그 이름을 언급하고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이름 자체가 또 그 사람이 성경 속에서 의미를 갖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디매오라고 하는 그 이름을 조금 풀어보면 이렇습니다. 바디매오의 바라고 하는 건요, 누구누구의 아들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성경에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냐면 본문에서 바디매오의 아버지가 디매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바라고 하는 건 누구누구의 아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바디매오의 이름 뜻이 뭐냐면 그 이미 언급하고 있 그 디매오의 아들. 즉 무슨 얘기냐면 이 바디매오라고 하는 이 이름 자체가 디매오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 이미 이것을 풀어 설명하면 바디오의 아들 바디오, 그러니까 디매오의 아들 디매오의 아들이라는 뜻인 거예요. 그 무슨 얘기냐면 바디매오라고 이름을 하고 있는데 이 바디매오는 즉 그 이름조차 없었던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디매오가 이름인 게 아니라 이미 바디매오가 디매오의 아들, 아, 저 사람 디매오의 아들이야 라고 하는 뜻인 거죠. 그의 이름이 아니라. 근데 성경에서는 굳이 마가는 바디매오라고 하는 이름을 거론하면서 그를 등장시키고 있어요. 자신을 지칭하는 이름이 없다라고 하는 것, 우리는 이것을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듯 이미 그가 사회 속에서 그의 이름을 갖지 못할 정도로 그의 이름이 불리지 못하는 위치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렇듯 성경에서는 그가 보지 못하는, 즉 맹인된 거지다라고 하는 건 사회적 위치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당시 문화 속에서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아들은요, 그 가문의 저주와 같은 사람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렇듯 맹인이라는 그 장애를 가진 바디매오는요, 일찍부터 가족에게 버려진 사람으로 거지와 같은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참 짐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마가는요, 이 이름이 없는 자에게 바디매오라고 하는 그 이름까지 붙여가면서 이를 설명하는 것은 이에게 중요한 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암수할 수 있습니다. 바디매오는 평소와 같이 길가에 앉아 있었을 거예요. 그곳에서 구걸하여 하루 먹을 것을 구하는 매일의 삶이었을 것입니다. 누군가 도와주지 않으면 그 삶을 살 수 없었던 삶이었을 거예요. 그러니 그는 사람들의 눈치를 보는 삶이었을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 자기가 저주받아 태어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 사회성 때문에 자신이 누군가의 옷을 스치기라도 한다면 화를 당하는 일들이 그의 삶에 반복되어졌을 거예요. 그러니 그 사람을 피해서 길가 끝에 머물러서 그저 보이지 않는 눈으로 손을 내밀어서 누군가에 떨어지는 부스러기 같은 도움을 구하는 삶이었던 거죠.
그런데 또 아이러니한 건 뭐냐면요, 디매오의 아들이라고 불렸다라는 거예요. 아버지 디매오라는 이름을 대표해서 불렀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이 여리고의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그 아버지 디매오를 알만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아버지의 이름을 대표했을 때, 아, 디매오라는 사람이 사람들이 알고 있고, 적어도 디매오라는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이름을 말했을 때 알 수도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아, 디매오의 아들, 디매오의 저주받은 아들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에 반면 맹인인 바디매오는 그 이름조차 디매오의 아들이라고 불리는 것, 자기의 이름조차 가지지 못했던 저주받은 아들이라는 의미로 불렸다라는 겁니다. 부스러기 같은 자신의 삶에서 어느 날 나사렛 예수라는 소문을 듣습니다. 그가 귀신을 내쫓았다라고 하고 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치고 나병 환자를 고치고 중풍병자를 일으키고 또 4,000명이나 되는 사람을 먹이시는 기적도 베푸시고 무엇보다 멀지 않은 벳새다에서 자신과 같은 맹인을 고치셨다라고 하는 소식도 들었어요. 벳새다는요, 이 여리고 지역에서 약 100km 정도, 그러니까 걸어서 한 이틀 정도의 거리였었단 말이에요. 그러니 소문이 분명히 빨리 들렸을 거예요. 그리고 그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소문이 자자한 그 나사렛 예수라는 사람이 만약 자신의 근처에 온다면 무엇보다 자신에게 그 기적이 일어나기를 엄청 바랬을 사람 중에 한 사람일 겁니다. 그런 상상을 하며 보냈던 사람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해요. 보이진 않지만 사람들이 모여서 분주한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 누군가 말하는 소리를 듣어요. 나사렛 예수가 여기에 왔대 라고 하는 소리를 들어요. 그 말을 듣고 바디매오는요, 생각할 겨를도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소리칩니다. 47절의 말씀입니다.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고백해요. 그에겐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을 겁니다. 그저 그가 할 수 있는 간절한 것은 간절한 소리침뿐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입을 통해서 고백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가 의도된 외침이었던 그건 상관하지 않아요. 그저 간절함 속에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이란 고백은 하나님의 메시아 그리스도를 뜻합니다. 그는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신앙훈련을 받았을 거예요. 그러니 그도 다윗의 자손 그리스도의 예언을 듣고 익히고 외우고 있었을 사람 중에 한 사람인 거죠. 그 고백은 간절함을 닮은 그리스도를 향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베드로의 고백과 맞닿아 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을 지금 바디매오 입을 통해서 사람들이 모두 듣는 곳에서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과 섞이지 못했던 바디매오가 소리치자 사람들이 다그칩니다. 조용히 하라고. 어디서 너 같은 자가 소리치느냐라고. 그러나 그는 더욱더 크게 소리치는 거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는 간절히 소리쳐요.
그때 예수님께서 멈춰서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를 부르라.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자들이 그를 부르니 그가 예수님 앞에 갑니다. 보이지 않던 맹인이 뛰어갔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그저 소리의 방향으로만 알 수 있는 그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를 부르라라고 하는 그 목소리가 있었던 곳으로 그는 뛰어갔을 것입니다. 그의 간절함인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에게 질문합니다. 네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가 고백합니다. 선생님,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52절 상반절의 말씀인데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에게 기적이 임했어요. 그에게 구원이 임했습니다. 그가 바로 보게 되었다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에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게 되십니다. 바디매오는 그저 사람들에게 천시받던 장애를 가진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는 예수님께서 가장 극찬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의 은혜를 입은 자가 됩니다. 그의 삶은 성경에서 더 이상 어떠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구절을 통해서 그가 어떠했는지, 그가 예수를 어떻게 따랐을지 감히 상상해 볼 수 있어요. 마지막 52절의 말씀 우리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의 눈을 뜨게 하심으로 그가 더 이상 저주받지 않은 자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그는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으로 또 회복되었습니다. 이제 그의 인생이 더 이상 부스러기 인생이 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이름도 없이 가족부터 버려졌던 그의 인생이 다시 가족으로 회복될 수 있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삶의 기적을 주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이라고요. 그에게 단순한 사회에서 구성원으로서의 구원을 받는 것을 넘어서서 그에게 믿음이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믿음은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늘에 속한 자에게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 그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은 세상을 넘어서 하늘에 속한 자로의 구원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은혜가 있어 이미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입은 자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곧바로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리고를 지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게 됩니다. 우리는 감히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바디매오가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감람나무 가지를 흔드는 그 군중들과 함께 예수를 소리쳐 불렀을 모습을 우리는 감히 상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함께 보았을 그 모습을 우리 또한 감히 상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디매오라는 이름이 마가복음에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을 기록한다라고 하는 것은 바디매오가 어떻게 예수님을 따르게 된 사람인지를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마가복음은 복음서 중에서 가장 먼저 쓰여졌습니다. 그렇기에 이미 바디매오는 어찌 보면 예루살렘에서 그의 이름이 알 수 있을 만큼 그 교회를 섬기고 있었던 사람이었을지 모르는 거예요. 학자들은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미 마가복음이 쓰여졌을 때 이 바디매오라는 사람이 그날 그 예수님과의 사건을 통해서 이미 예루살렘 교회에서 그 교회를 섬기고 있는 한 사람이었을지 않을까라는 것이 성경학자들의 추론입니다. 높은 자리가 아닐지라도 적어도 예루살렘에서는 바디매오가 사람들의 이름을 알고 있는 섬김자였을 거라는 거예요. 사회 속에서 소외되고 살아갔을 그의 인생이 바뀐 겁니다. 길에서 부스러기처럼 살다가 사람들이 이목도 받지 못한 죽음을 맞이했을 그의 인생이 예수님을 만나서 완전히 바뀌는 삶을 살게 된 거예요. 그는 그 삶에 자신을 던졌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럴 때 바디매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바디매오를 꾸짖습니다. 한두 명이 그런 게 아니고요, 많은 사람이 조용히 하라고, 내까짓 게 여기가 어디라고 소리를 크게 내느냐라고 그를 꾸짖습니다. 평소 같으면 사람들에게 몰매라도 맞을까 봐 주눅 들었을 거예요. 그가 원래 있던 자리, 길가 끝에 사람들에게 치이지 않는 자리로 다시 쭈그리듯 들어갔을 거예요. 그러나 바디매오는 그 순간 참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크게 소리치는 겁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소리치는 거예요. 사람들이 모여 이미 소용이 있었을 때인데 그 모든 소리를 뚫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소리가 들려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소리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른 거예요. 그럴 때 그는요, 단숨에 달려갈 때에 그에게 유일하게 있었던 그 겉옷마저 내어버리고 뛰어갑니다. 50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당시 사람들에게 겉옷은요, 마지막 단계까지의 재산인 거예요. 일교차가 컸던 당시 그 지역은요, 저녁이 되면 겉옷이 반드시 필요한 지역입니다. 그렇게 인간적으로 마지막까지 빼앗기지 않고 지켜주는 것이 바로 겉옷이었단 말이에요. 거지 바디매오에게는 유일한 재산이었을 거예요. 그는 자신의 마지막까지도 아끼지 않는 발걸음이었습니다. 그는 그 겉옷을 버리고 오직 예수가 유일한 길인 것처럼 뛰어갔어요. 예수가 아니라면 이제 살아도 내가 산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자신의 인생 모두를 걸고 뛰어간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그가 겉옷 따위에 그의 인생을 붙들고 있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의 의지였습니다. 그가 다시는 길가에 머무는 인생이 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의지고 믿음이었어요.
겉옷은 우리가 붙들고 있는 세상의 한 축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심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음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한 손에는 우리의 세상을 향한 미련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 겉옷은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그 붙들고 있는 그 한 손마저 놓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래요. 우리가 손을 놓을 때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만약 예수님께서 바디매오를 부르실 때 그의 겉옷을, 그의 돗자리를 챙기기 위해서 분주함 가운데 있다가 예수님께 나아갔다면 그는 그 길이 막혔을지 모릅니다. 그는 금방 예수님을 향해 뛰어가야 할 그 길을 놓쳤을지 몰라요. 겉옷과 그의 돗자리가 그의 인생을 다시 길에 남게 만들 수밖에 없는 한 요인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디매오는 그 아무것도 필요 없었습니다. 그러나 바디매오는 그 아무것도 그의 손에 쥐지 않았습니다. 그의 간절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예수의 길을 따라갑니다. 우리 본문 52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52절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셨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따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눈을 뜨게 된 바디매오에게 가장 먼저 말씀하신 것이 바로 가라 였어요. 가라, 너의 길을 가라. 이제 사회 속에서 더 이상 부스러기 같은 삶이 아니니 너의 길을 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바디매오는 보게 되는 즉시 나의 길이 아니라 예수의 길을 따랐습니다. 그는 세상에 한 손에 쥐고 있던 자신의 겉옷마저 버렸습니다. 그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향해서 그의 온 삶을 뛰어오듯 나와서 은혜를 입은 자가 되었습니다. 구원을 입은 자가 되었어요. 구원을 입은 자가 돌아갈 곳은 세상이 아닌 거예요. 구원을 입은 자가 갈 곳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길, 그 예수의 길입니다. 바디매오는 그 길을 따른 거예요. 그 예수의 길을 따른 것입니다. 그는 부름받을 때부터 이미 준비되어서 온 사람일지 몰라요. 오직 예수님의 부르심에 그에 속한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른 것입니다. 성경은 그가 그의 겉옷을 버릴 때 잠시 두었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의 손에 쥘 모든 것을 버렸다, 내어버렸다, 완전히 버렸다라고 말씀합니다. 겉옷은요, 우리 신앙의 한계를 나타냅니다. 우리가 부르심 앞에 우리가 포기하지 못하는 한계가 혹시 있으십니까? 한 손으로는 하나님을 붙들지만 그러나 내가 포기할 수 없어서 움켜쥐고 있는 그 한 손에는 과연 무엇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신앙의 길은 갑니다. 예수의 길은 갑니다. 내가 한 손으로 세상을 쥐고 있다라고 해서 내가 예수의 길을 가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길을 굽이 굽이 더디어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 그 한 손을 놓고 우리 가운데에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우린 포기한다라고 그것을 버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내어놓을 때, 우리의 그 한 손을 놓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일하시는 겁니다. 나를 내려놓고 비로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거예요. 해결되지 않는 인생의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해결하실 이도 하나님이시고 채우실 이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쥐어 사는 삶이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신앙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그 십자가의 길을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신앙의 경륜을 통해서 우리에게 내려놓음에 대한 믿음을 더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지 못했지만 그러나 신앙의 경륜을 통해서 우리가 내려놓는 연습, 또 내려놓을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모습들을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삶에서 가르쳐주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계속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내려놓을 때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셨어요. 가라 하신 그 말씀에 지금도 내가 쥐고 있는 것을 또 나의 것을 내려놓음에 그 신앙의 기쁨이 더해져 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점점 그리스도의 삶을 닮아내어가는 우리네 인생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곧 은상가은의 삶입니다. 그것이 곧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가는 삶인 거예요. 우리도 바디매오와 같은 소경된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입술을 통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건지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매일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고백을 통해 눈을 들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볼 수 있게 된 그것이 은혜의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것이 곧 우리입니다. 우리는 그런 축복의 사람들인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니 우리가 지금과 같이 더욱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이 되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직까지도 우리는 세상에 그 하나로 움켜쥐고 내어놓지 못하는 삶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무거울 수 있고 때로는 그것이 가벼울 수 있으나, 그러나 하나님 우리의 삶의 그 모든 경륜을 통해서 내려놓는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내 손에 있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가라 하실 때 우리가 그 예수의 길을 묵묵히 따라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계속 이끄시는 삶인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린 그런 게 축복의 삶입니다. 지금까지와 같이 더욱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작은 예수의 삶을 이루어가면서 그런 서현의 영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축복의 인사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당신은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아멘. 당신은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축복의 그리스도인으로 예수와 동행하며 작은 예수의 삶을 살아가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세 가지 결단 기도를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시작! 내려놓음의 신앙을 다시금 묵상하며 나에게 놓지 못한 손을 알아 내려놓음의 믿음이 우리에게 있게 하옵소서. 우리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잊지 않고 우리의 일상의 고백이 되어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서현의 온 성도들이 하나님과 동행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게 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경험해가는 서현의 영가족들이 되게 하심으로 서현교회가 곧 작은 예수가 되어가는 성장을 이루게 하옵소서.